안녕하십니까? 말씀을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진리를 찾는 사람들, 성경이 말한다 말씀 연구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성경이 말하는 산 자와 죽은 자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님 안에서 사는 사람은 산 사람이고 예수님 없이 사는 모든 사람은 죽은 자들이란 말씀입니다. 이 개념은 성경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는 진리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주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죽은 자들이란 말씀이죠. 마태복음 팔 장 이십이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좇으라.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시리라. 이런 말씀이 여러 곳에 있습니다. 멀쩡히 살아서 활동하는 사람들을 죽은 자들이라고 표현하신 것은 무슨 뜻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인류의 시조 아담이 범죄하여 영광의 두루마기가 사라지고 죄의식으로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피했을 때 그는 영적으로 죽은 자가 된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는 말씀대로 사실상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의 유혹에 속아 죄 지은 사람에게 육신의 생명까지 즉시 거두지는 않으시고 모든 동물에게까지 수명을 주셨고 사람에게도 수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수명의 기간 동안 성령께서 각 사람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함으로 영적인 생명을 다시 얻도록 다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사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죄 때문에 주어진 수명도 다 누리지 못합니다. 천수를 누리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죄로 말미암아 파괴된 슬픈 현실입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육체임으로 범죄함이라. 이 육체의 삶 속에 성령께서 양심을 일깨우시고 영혼을 사모하도록 감화하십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강제하시지는 않으십니다. 성령을 계속 거역하면 마침내 떠나십니다. 그러면 완전히 죽은 존재가 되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예수님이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 예수님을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곧 어떤 중죄일지라도 심지어 예수님을 거역한 죄도 용서받을 수 있지만 마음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감동을 묵살하면 마음이 굳어져 성령이 떠난 상태, 곧 죽은 자가 되고 만다는 말씀입니다. 고의로 진리를 거절하고 양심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호소를 끝내 무시하여 양심이 마비되고 뻔뻔스러운 상태에 가면 동물적 육체의 생명만 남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죽은 자의 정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여 성령의 감화 아래 있게 되면 영의 사람이 되는데 영적으로 깨어나 산 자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 내 안에 거하시는 산 자들이 됩니다. 예수님은 오빠의 죽음을 슬퍼하는 누이 마르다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모든 성도들이 지금도 늙고 병들고 사고로 또는 순교로 무덤에 들어갔는데 무슨 뜻입니까?
모순입니까? 아닙니까? 성경은 사람들, 특히 성도들이 육신의 삶을 끝내고 사망하는 것을 잠이라고 표현합니다. 무려 오십삼 회나 잠들었다, 잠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살아도 산 게 아닙니다. 죄의 결과로 질병, 투쟁, 온갖 문제들이 고통을 안겨줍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이야기가 우리 주위 도처에 널려 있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무덤에 이르기까지 인생은 욥기 오 장 칠 절의 말씀의 표현대로 보면 고난을 위하여 난 것입니다. 죽지 못해 살아가는 비참한 인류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도 소망도 없이 살다가 동물적 인생을 끝마치는 삶은 얼마나 허무한 모습입니까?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소망을 품게 되고 성령의 감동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 영의 삶을 살게 된 그리스도인 형제자매 여러분, 행복한 분들입니다. 그렇습니까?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심으로 그분의 생명이 내게 주어졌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그 아침 주님 오시는 날 신령한 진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죽은 자들 가운데서 죽은 행실에 감염되지 않고 성령의 인도 아래 살아가는 모든 살아있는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